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여러분, 우리가 봉헌을 드리잖아요. 자, 이 헌금, 보통 우리가 교회 예배 때 나와서 이제 헌금을 한다, 봉헌한다 이러잖아요. 여러분, 헌금은 왜 드리는 걸까요? <clears throat> 옛날에 제가 어릴 때부터 다니던 모 교회에서 초등부 때 한 어린 친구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걸 들었습니다. 어, 이제 봉헌을 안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예배에 나오는데 이제 헌금이나 봉헌을 안 하는 친구가 있어갖고 그 친구에게 그 한 전도사님이 이렇게 물어보셨다고 합니다. 어, 너는 왜 예배 시간에 봉헌을 안 하니? 이렇게 물어봤더니 여러분, 그 친구가 뭐라고 했는 줄 알아요? 안 하는 이유를 뭐라고 했을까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예배 끝나면 전도사님이 다 가져가시잖아요. 이래서 여러분 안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웃기고 어떻게 보면 잘 모르기 때문에 하는 이야기죠. 여러분, 헌금은 우리가 왜 드려야 할까요? 봉헌이란 무엇일까? 여러분, 실제로 여러분들 중에도 우리 중고등부 헌금하면 제가 가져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없죠? <laughs> 여러분, 봉헌에 대해서 저는 손도 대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올바른 지식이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이 배우셔서 누가 물어보더라도 또 친구들이 물어보더라도 올바르게 답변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제가 배드민턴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배드민턴을 치는 곳에서 어떤 한 아저씨가 너 요즘 어떻게 뭐하고 지내냐? 그래서 제가 아르바이트 한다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여러분, 그분이 하시는 말이 뭔 줄 알아요? 아니, 너는 교회 전도사인데 왜 아르바이트를 해? 교회 돈 넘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세상 사람들도요, 이 목회자들이 이 돈을 다 가져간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전혀 아니죠. 여러분, 저도 이제 제가 쓸 수 있는 수준보다 더 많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저는 막 진짜 어떻게 보면 옛, 뭐 예를 들어서 적금을 들었어요. 이자를 받잖아요. 저는 그 이자에도 십일조를 내고 누가 막 뭐 용돈을 주거나 뭘 하면 저는 반드시 그 십일조는 어떻게든 지킵니다. 항상 반올림해서 지켜요. 왜? 그거 이유를 오늘 여러분이 교육을 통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봉헌이란 무엇일까? 여러분, 봉헌은요, 그냥 돈을 내는 행위가 봉헌이 아니에요. 봉헌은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할 때 드리는, 예배로 드리는 우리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봉헌의 중요한 것은 마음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 교회에서는 이제 우리가 봉헌을 할 때 들어오면서 내고 들어오잖아요. 근데 어디 교회에서는 이제 봉헌할 때 이거 걷는 곳이 있잖아요. 저는 그 걷는 곳이 있으면 항상 두 손으로 항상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입모양이든지 속으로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제게 주신 모든 것을 드릴 수 없으나 이 마음을 드립니다. 이 마음을 여러분 저는 기도하면서 항상 드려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렇게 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런 데 넣을 때에도 그냥 이렇게 안 놓고요. 저는 이렇게 두 손으로 놓고 기도하면서 드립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봉헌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교회는 헌금은요, 교회를 운영하기 위한 회비가 아니고요, 복을 받기 위해 내는 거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복 받으려고 돈 내는 거, 여러분 그게 무속신앙과 다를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원하십니다. 자, 여러분, 봉헌은요, 하나님께 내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 고백하는 예배의 한 부분이에요. 자, 두 번째, 하나님은 우리의 돈이 그럼 여러분 필요하실까? 여러분 그런 생각 들잖아요. 아, 하나님께 드린다고 하는데, 아니 하나님께 드리는 게 아니잖아. 어, 뭐, 뭐야? 여러분 이런 생각 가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실제로 맞아요. 돈이 필요하신 분이 아니에요. 이미 모든 것을 소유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봉헌을 받으시는 이유는 우리의 마음을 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금액보다 어떤 마음으로 드리시는지를 보세요. 자, 세 번째, 헌금의 기준은 얼마일까? 아, 그럼 헌금 얼마 내야 되지? 아, 주일헌금, 감사헌금 얼마 내야 되지? 여러분 성경은요, 그 헌금의 금액을 정해놓지 않았어요. 정해진 게 아닙니다. 그럼 많이 가진 사람은 많이 드릴 수 있겠죠? 적게 가진 사람은 적게 드릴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여러분 이거예요. 나에게 이 돈이 부담되느냐가 아니라 내 마음이 담겨 있는가라는 거예요. 자, 네 번째, 억지로 드려야 할까? 여러분 아닙니다. 여러분 억지로 드리는 헌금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으세요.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즐겨내는 자를 하나님이 사랑하신다. 여러분 헌금은요, 의무가 아니라 선택이며 두려움이 아니라 감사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자, 다섯 번째, 헌금을 드리지 않으면 죄일까? 여러분 헌금을 드리지 못했다고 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덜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하지만 헌금을 통해 우리는 이렇게 훈련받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연습, 내 삶을 하나님께 맡기는 연습, 예배를 진지하게 드리는 연습. 여러분 헌금은요, 믿음을 증명하는 조건이 아니라 믿음을 자라게 하는 훈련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봉헌하면 될까? 여러분 봉헌할 때 이렇게 여러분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제 삶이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 예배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합니다. 적은 것이라도 감사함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럼 봉헌은 돈을 내려놓는 시간이 아니라 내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입니다. 봉헌은 예배의 마지막이 아니라 예배의 고백이다. 일곱 번째. 자, 여러분 봉헌은요, 예배가 끝나서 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배 가운데 드리는 중요한 고백의 순간이에요. 말씀을 들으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들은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 대표기도 교육도 했잖아요. 그때 계속 강조했던 게 뭡니까? 대표기도는 뭐라고 했죠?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럼 봉헌은 또 뭐라고 합니까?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여러분 그러면 이 예배의 모든 순서에 중요한 것은 뭐라는 거예요? 마음. 하나님은 예배를 뭐 어떤, 어떤 예배를 기뻐하실까요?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것. 그게 뭐예요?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리는 것. 하나님은 그 예배를 기뻐 받아주신다라는 겁니다. 자, 뒷장. 헌금의 종류와 십일조.
자, 여러분 헌금에는 그러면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여러분 성경과 또 교회에는 여러 종류의 헌금이 있는데요. 각 헌금은 목적과 그 의미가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이 주일 예배 나올 때에 여러분 드리는 주일 헌금이 있죠. 예배 때 드리는 헌금. 여러분 이 기본 헌금입니다. 여러분 예배의 한 부분, 감사와 순종의 표현, 금액보다 마음이 중요하죠. 여러분 주일 헌금은 오늘 하나님 앞에 내가 예배자로 섭니다 라는 고백이에요. 자, 두 번째 감사 헌금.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대한 반응으로 드리는 헌금입니다. 감사한 일이 있을 때 또 크고 특별한 일이 아니어도 가능하고요. 자발적으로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친구들 중에도 어, 감사헌금을 드리는 거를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감사헌금을 드리는 그 귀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감사헌금은 당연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음을 인정하는 또 예배입니다. 자, 세 번째 선교헌금, 구제헌금. 여러분 나를 넘어서 다른 사람을 위하여 드리는 헌금이에요. 선교 사역을 돕기 위해서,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서 사랑을 밖으로 흘려보내는, 우리 최근에 그 캄보디아 구제헌금 있을 때 여러분 또 마음을 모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나를 넘어서 다른 사람을 위하여 드리는 그런 또 헌금이 선교헌금, 구제헌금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있죠. 십일조. 여러분 이 십일조 생활, 저는 여러분들이 학생 때부터 이 십일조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친구들 중에 아, 나는 수입이 없는데요. 저는 뭐 아르바이트 안 하는데요. 저는 뭐 십일조 할 게 없는데요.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용돈도 받고 뭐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받으시는 게 있을 텐데 여러분 왜 십일조 내라고 제가 이야기할까요? 여러분, 여러분한테 제가 돈 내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분명하게 이 말라기 말씀을 통해서 거룩한 온전한 이 십일조에 대해 말씀하시는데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뭐라 하시냐? 나를 시험해보라 하세요. 야, 그럼 너가 십일조를 하고 나를 한번 시험해봐. 내가 너에게 부족하게 하는지 안 부족하게 하는지 너가 나를 한번 시험해보렴. 여러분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시험해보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이 십일조는 우리 사람이 하나님께 받을 수 있는 복이다, 축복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십일조 생활, 십일조 신앙, 십일조 교육을 여러분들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군교의 군종병이 되었을 때요, 그때까지도 저는 십일조를 하지 않았어요. 그때까지도 제게 믿음이 없었기에 십일조를 안 했는데 그 군교의 목사님이 이러시는 거예요. 우리 군종병들은 반드시 십일조 해야 된다. 우리 군종병이 되려면 반드시 십일조 해야 돼. 그래서 여러분 그 목사님이 저한테 너 지금까지 군인 되고 밀린 십일조 다 해라. 그래서 여러분 제가 거의 한 두 달치 월급을 한 번에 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 이후로 제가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모든 십일조를 다 철저하게 했어요. 여러분 그럴 때 제가 계속 여러분들한테 계속 공유해드리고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이 제 재정이 부족하실 때 부족함 없이 계속해서 여기서 저기서 채워주시고 주시고 하나님께 채우심을 경험한다 했잖아요. 여러분 저는 이게 이 십일조를 통한 하나님 내게 복 주심이라 생각해요. 왜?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십일조 헌금이 또 어떤 의미를 가졌는지 아십니까? 모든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입니다 라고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 모든 걸 하나님 내게 주신 거예요 라고 인정하고 믿음으로 드리는 것이 바로 십일조와 봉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 앞에 자신 있게 십일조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먼저 이 그 복을 받고 있고 또 여러분들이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이 복 주실 것을 알기 때문에 복 받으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이 시험해보라고 하시니까 먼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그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십일조 여러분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십일조는 첫 번째 우선순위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어, 첫 자리, 하나님을 첫 자리에 모시는 그런 훈련이고요. 두 번째 십일조는 어, 신뢰의 훈련입니다. 여러분 십일조가 여러분 만 원 받았을 때 천 원 하는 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만 원 받아서 천 원 십일조 쉬워 안 쉬워? 쉽죠? 만약에 여러분 일억을 벌었어요. 천만 원 하는 게 쉬울까요? 안 쉬울까요? 어렵죠. 왜? 여러분 만 원일 때 천 원을 내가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면 내가 일억을 벌 때 천만 원은 절대 드릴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십일조는요 신뢰의 훈련이에요. 내가 이 천만 원을 하나님께 드리더라도 아, 하나님이 나를 부족하게 하지 않으실 거야. 아니 하나님이 내게 채우셔. 이거 모든 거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이야. 여러분 그래서 시, 신뢰의 훈련입니다. 자, 여러분 세 번째 십일조는 복을 사는 행위가 아니에요. 하나님한테 하나님 저 이거 돈 드렸으니까 이렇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 돈 드렸으니까 하나님께 뭐 이렇게 드렸으니까 여러분 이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속신앙이죠. 돈을 가지고 뭐 부적을 사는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돈으로 조종되는 분이 아니에요. 중요한 거는 나의 마음, 믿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라는 거죠. 자, 여러분 그럼 청소년에게 십일조 어떻게 적용될까? 아까 말씀드렸죠. 여러분 용돈, 뭐 아르바이트 중에서 적은 금액이라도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는 연습, 그 훈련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드릴 수 있는 그 마음을 드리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 정리. 헌금은 여러 종류가 있고 의미가 다릅니다. 여러분 십일조는 신앙의 훈련입니다. 억지가 아닌 자발적 순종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헌금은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는, 신뢰하는지를 고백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일 헌금과 이 십일조에 대해서 아, 막 아까운데 이 돈이 뭐 살 수 있는데 이런 것이 아니라 여러분 오늘부터 여러분들 그 믿음을 드렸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그 신뢰함으로 믿음을 드리는 말씀에 순종하는 여러분들 그 귀한 첫걸음을 오늘부터 내디뎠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의 삶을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경험해 보세요. 엘리야가 두려움이 있었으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하여서 그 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병에 기름이 마르지 않게 했잖아요. 여러분 그것처럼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하여서 오늘부터 그 믿음의 첫걸음을 걸으셔서 하나님이 어떻게 여러분을 채우시고 인도하시는지 귀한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짧지만 봉헌 교육을 나, 나눴습니다. 하나님, 대표 기도도 봉헌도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아까울 수 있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굳이 이것을 해야 되는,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훈련 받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그 마음으로 모든 것은 하나님 나에게 주셨으니 이것에 감사하여서 하나님께 드리는 믿음의 마음과 그 고백이 우리 학생들의 마음 가운데 오늘부터 그 첫걸음을 내디딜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학생들에게 복의 복을 더하사 하나님께 마음을 드릴 때 하나님 물질로 채워주시고 또 그것을 아이들이 경험하여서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살피시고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이시구나, 이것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지금부터 반별 공과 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